사랑의 주님, 오늘 이른 새벽 어제에 이어 대망의 이천십육 년의 꿈을 꾸며 신년 새벽 예배를 드리게 하기 위하여 이렇게 모였습니다. 지난 한 해 수없이 많은 은혜와 사랑으로 저희들의 삶을 보호해 주시고 오늘 이렇게 새벽 예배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주님, 지난해의 후회와 실수를 또 주님을 외면했던 우둔한 생각과 행동들 주님 앞에 모두 내려놓습니다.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올 한 해는 저희들을 주님 계획 속에 살게 인도하시어 올해 세운 계획들과 지난해 이루지 못한 일들을 주님의 은총 아래 이루어지게 하시옵소서. 주님과 저희들 자신들을 아프게 하는 죄지음을 반복하지 않게 하시고 믿음의 지혜의 눈을 떠서 변화하는 이천십육 년이 되도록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저희 에버그린 교회를 축복해 주시어 저희 에버그린 교회에 늘 어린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넘치고 또 힘찬 청년들의 발자국 소리가 넘치며 우리 연로하신 성도님들 또 장로님, 권사님들이 덕담이 넘쳐나오는 그런 교회 하시고 또 소리 없이 헌신하며 봉사하는 손길이 많아져서 많은 사람들이 찾아오는 부흥하는 그런 교회 되게 큰 은혜 내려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 교회를 또 올 한 해 이끌어 주실 우리 한 목사님 큰 사랑으로 이끌어 주시고 기름 부음을 더해 주셔서 교회를 이끌어가는데 조금도 부족함이 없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